저희 바다로요트에 입고된 하이필드 콤비보트에 이프로펄전 전기선외기 장착을 진행해 보려 합니다. 네, 보시면 지금 요 선외기는 저 이프로펄전 Navy 육 점 영, 이제 구 점 구 마력의 구 점 구 마력을 힘을 갖고 있는 선외기고요. 보시면 구성품은 자 나와 있는 게 전원 커넥터, 그리고 통신 케이블 이렇게 두 개가 있어요. 요거는 이제 배터리에다 연결하고, 요거는 이제 컨트롤러에 연결하는 이제 통신 포트이고요. 하이필드 보트는 정말 좋은 게 뭐냐면 이렇게 핸들식 핸들이 전부 기본으로 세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바로 이제 선외기에다 연결해서 장착을 진행하면 됩니다. 지금 그 작업을 진행할 건데요. 보시면 이렇게 케이블식이 있기 때문에 요 케이블을 안쪽으로 넣어가지고 설치를 진행하도록 할게요. 구성품은 일단은 이프로펄전 모터를 구매하시면 요 link arm 부속품이 기본적으로 다 들어가 있어요. Link arm이랑 렌치랑 부속품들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별도의 부속품을 사-, 구매를 하지 않으셔도 될 거예요. 다만 보트의 제원에 따라서 약간 차이는 있을 수, 있을 수 있으니까 이 점 참고해 주시고, 지금 바로 그럼 설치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핸들 케이블이라는 건데 이제 보시면은 핸들이 이제 돌리면 여기가 움직여요. 이제 케이블이 이렇게 앞으로 나왔다가 들어갔다 하면서 이제 작동되는 방식이고요.
여기입니다. 핸들을 돌리면 돌리는 대로 들어갔다 나왔다.
그래서 이제 케이블을 엔진 사이, 요 선외기든 전기 선외기든 핸들식은 어떤 선외기든 여기 이렇게 구멍이 나 있어요. 여기 이제 핸들 장착하는 부위고요. 이제 일반 케이블 사용할 때는 이렇게 구멍 뚫려 있는 부위에 이 케이블 삽입시켜주면 되는 거고, 유압, 유압으로 할 때는 양쪽에 이제 마운트 브라켓을 장착해서 사용하면 됩니다. 그다음에 이제 얘는 케이블이니까 관통시켜서 장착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너트만 조여주면 끝이에요. 어.
예, 장착하면은 이쪽으로 와보시면은 여기 반대쪽에 나와 있는 거 보이시죠? 여기 이제 링크암을 사용하면 되는 건데, 이제 이쪽에 이제 여기다 넣고 엔진 밑에 이제 구멍, 여기 볼트 있지 않습니까? 여기다가 꽂으시면 되는 거예요. 이제 너무 꺾이니까 좀 이제 너트만 조여주면 끝이에요. 여기 이제 동봉되어 있는 이 너트로 조여주면 되는 거군요. 이쪽에도 조여주고,
일반 선외기 핸들식 장착하는 거랑 모두 동일한 방법으로 장착하면 되는 거죠?
일반 선외기도 다 똑같이 이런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똑같이 이제 케이블을 안쪽으로 관통시켜서 고정하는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유압식이라고 하면 이제 케이블이 아니라 유압 호스가 두 개가 들어가죠. 이제 좌우 돌려주는. 이러면 이제 설치는 끝난 거예요. 그래서 이제 핸들을 이렇게 돌려보면은
네, 지금 핸들 돌리니까는 모터가 지금 반대쪽으로 돌아가고 있고, 네, 하이필드 보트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핸들이랑 케이블이 장착되어 있어가지고 모터만 있으면 정말 간편하게 장착할 수 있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작동하는 겁니다. 이러면 핸들 설치는 끝이 납니다. 기계식 핸들 정말 쉽죠?
네, 이상 다음으로 컨트롤까지 모터 배터리 연결해서 테스트 진행해 볼게요. 이프로펄전 구 점 구 마력 네이비 모터 지금 설치는 지금 케이블식으로 케이블 핸들식으로 지금 설치는 완료되었고요. 지금 배터리도 지금 보트에 장착해 놓았습니다. 이프로펄전 전용 인산철 배터리고요. 플러스 마이너스 단자에다가 연결한 다음에 보면 엔데스 커넥터로 되어 있는데 여기에 지금 차단기 있고요. 커넥터, 요게 배터리, 요게 이제 모터 케이블입니다. 요거만 연결해주면 돼요. 전원은요. 제가 지금 손이 하나라서 네, 커넥터 연결한 다음에 배터리 전원을 켜고 요게 바로 리모트 컨트롤러예요. 요게 무선입니다. <laughs> 유선으로 연결할 수 있고 요걸로 알피엠 속도 조정을 할 수가 있고 핸들은 스티어링은 지금 보트에 장착된 걸로 네, 진행하면 됩니다. 그럼 테스트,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 전원 킨 다음에 네, 리모트 컨트롤 전원 킨 다음에 이제 차단기 배터리 스위치 올릴게요. 지금 소리 들으면 웅 소리 나요. 모터에 전기가 인가돼서 지금 컨트롤에도 지금 정상적으로 연결되면은 이렇게 <clears throat> 배터리 잔량이 나오고요. 이제 속도, 주행 가능 시간 이렇게 다 표기가 돼요. 직관적으로. 지금 여기 보면 배터리가 이렇게 지금 나오면 백 퍼센트 지금 나와 있고 연결은 된 거고, 요거를 바로 돌려보면은 모터가 돌아갑니다. 네, 무선으로 이렇게 속도를 조정할 수가 있어요. 지금 아무런 저항이 없기 때문에 최고 알피엠을 하게 되면 원래 육천 킬로와트가 되는데 저항이 없어서 이백사십밖에 안 돌아가요. 지금 와트가 소모가. 주행한다는 가정하에 이렇게 핸들을 보면 돌리면 네, 네, 지금 돌아가죠? 핸들을 돌리면 네, 이렇게 설치를 완료하였습니다.